바로 바로. 루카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멸망전 각.
어, 벌써 올라갔어?
응.
아, 멸망전?
아, 또 그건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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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아, 예, 살았다, 괜찮아.
안 떨어질게, 이거?
살 수 있겠다.
빠르게 합류합시다.
수리만.
수리만 해, 수리만.
근데 저거 쟤들 머리 되게 좋아.
야, 수리 존나 세게 해.
존나 세게 죽는다니까 그거.
진짜 내가 하나 붙잡아놔서 할만해.
어, 또니 또니.
근데 아이언도 붙어야겠다, 개새끼.
또 바로 바로.
응. 일단 사는 것만 생각해. 또, 어그로,
어, 나이스!
나이스.
어그로,
나이스! 아, 역시 우리 길만해.
어그로 좆됐네.
아, 씨.
나이스 또. <laughs> 왜 이렇게
어그로 좆됐다.
아, 또니 샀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크리 쏠라고 막
피하기만 했어요.
아, 또님이 겁을 줘가지고 우리 길마가 쌌구나.
보급 한번 하자 보급.
먹어? 오케이.
어차피 둘 다 고리라. 방황끈님 안녕하세요. 배 좋아졌다고요? 아, 네, 이거 <laughs> 밀라노님이 빌려주신 거예요.
오, 팔집에 타고 있어? 대박.
네, 팔찌 타고 있었어요.
1대 0인가?
<laughs>
내가 잘 도망가겠네. 어, 근데 둘 다 골인데? 잠깐만.
한 3분 뒤에 빼야 될 것 같아요.
네, 기다려야 돼요.
저희가 빼야 돼.
우리 2분 남았는데?
아, 네.
기다려야죠.
얘들 1분 남았, 4분 남았는데 우리가 기다리겠네. 잠깐만, 1분만 기다렸다가 들어가지.
그럼 눈썹. 네, 미운판 1승 했네요. 근데 아까도 한 몇 번 이겼나? 두 번 이겼나?
네.
에이, 그보다 더 이겼지. 세 번은 이겼지, 그래도.
네, 그렇대요.
술 뜯어먹는 소리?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그래요.
상관해야지.
아, 에드양님 광명 사세요?
아, 네. 어디 뭐 아세요?
음,
광명?
네?
광명 아세요?
네, 알죠. KTX.
밀라노 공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밀라노님.
아유, 미라노님
화이팅!
아이고, 밀라노님 별풍선 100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이또이 사랑해요. 이런 거 안 해요?
사마가씨님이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또이또이 사랑합니다, 밀라노님.
<laughs> 사랑합니다, 밀라노님. 어?
사랑해요, 밀라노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열심히 도망가고 있습니다. 우리 길드를 위해요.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거절, 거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애, 보급형한테 보급해?
우리 1분, 1분, 1분.
네네네.
우리 1분 남았다.
네.
뽀뽀밍님이 참아가씨님 재밌고 귀여우시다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뽀뽀님. <laughs>
전투 지금 하는 거 그냥 실쟁이라고 그냥 NPC 전, 아, NPC래. <laughs> 왜 NPC라고 하지? 유저끼리 전투하는 거예요, 유저끼리. 5대5로.
예.
그냥 제한 없이 아무거나 다 끼고.
예. 저는 참고로 저는 잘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제일 족밥이라 가지고 하는 제도 이해해 주십시오.
<laughs> 아유, 또 그렇게 말하지.
감사합니다.
화이팅. 냉작은, 네, 거의 다 이거 냉작 다 끝난 사람들이 하는 거라서.
어? 이거 내가 걸어도 되는 거네? 유리하게 걸면 되겠.
네, 이제나 골 풀고 나오려고 일부러 들어간 것 같아요.
오케이. 나이스. 나 그냥 외곽 돌면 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냥 멀리서 걸어주세요. 또우님도 거북이니까.
예.
이기면 보급품, 옛날에는, 아, 보급품까지는 이제 썰어야지, 백병으로 이겨야지 뺏고, 요즘 사실 뭐 뺏는 게 없어요. 옛날에는 막 장비도 털리고 그랬는데. 나오네.
아, 또님이 4번?
네, 아니, 그냥 여기서 거시면 돼요.
이쪽이 맞나?
아니, 그냥 거셔도 돼요.
지금이 딱, 지금 거세요. 지금!
오케이.
지금!
클릭이 안 되는데?
네?
클릭이 안 돼.
<laughs>
아,
시야가 좁아. 1cm 좁아.
지금.
네, 지금 제프 누르,
지금, 참아가시는 좀 돌려야 돼요.
형님 좋아했어요.
<laughs>
지금 거세요, 지금.
아, 저 새끼 나만 죽이잖아.
지금.
지금 거세요.
오케이.
어, 아,
안 걸리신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당연히 안,
안 걸 거야, 지금. 마음에 안 들어.
당연히.
마음에 안 들어. 내 마음에 들 때까지. 아니야, 아니야.
개웃기네.
오케이, 지금.
네, 지금 거세요, 지금.
지금, 아, 이게 제일 나아요, 이게 지금이.
<laughs>
아,
<laughs> 배세워.
지금이다, 지금이다, 이거 지금이다.
이제 후로 들어오세요.
아,
후로 들어오세요. 후로.
왜 세우라 그래, 빨리.
사마가씨님.
어?
망했잖아요, 저희.
이거 어디가?
골 풀고 온대요.
아, 쟤네가 걸어준대.
걸어준대요, 걸어준대.
친절하네.
아, 우리 집에 가자, 그냥.
<laughs>
우리 리스본 간다.
이거 빨리 돌리세요.
<laughs> 아, 아까 그 좋은 그 사거리 있었는데 모자랐어, 그게.
아, 근데 이게 제 주차 어차피 대충 적당히 하세요. 어차피 차마가씨님 안 노릴 거예요. 무조건 거북이 노릴 거예요, 무조건.
네, 여기서 갈 거예요. 지금 거세요, 지금.
지금 걸면은 딱 최대한 거북이
오케이. 어? 또니 불리한데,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빨리 나가, 바로 나가면 돼요, 어차피.
수리만 해요, 수리만.
내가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제프 가도, 제프 가도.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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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죽겠네.
수리!
수리, 수리.
실쟁동다, 수리.
하나 줘, 하나 줘.
존나 아프네. 붙어있어, 붙어있어. 썰려도 좀 붙어있어. 자리 잡을 때.
실쟁대장만 도는 거야, 딱 봐도.
괜찮아, 괜찮아. 좀 썰려도 붙어있어요. 아이고.
또니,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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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아니, 아니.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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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해야 돼,
수리.
수리만, 수리.
수리.
네.
안에 세 명에서 비교.
이따 내가 살아야 돼. 다 필요 없어.
상화씨님 좀 멀리서 대포 쏠 수 있는 거리엔 있으셔야 돼요.
예. 그 아까 원킬 했어. 누가. 당연하지 뭐.
이게 안 들어가?
그 정도 기본이지 뭐. 후. 아,
에드양이다, 에드양이다, 에드양이다.
잠깐만.
쏴줘야 돼. 돌면서 얘네 프리각 봐야 돼.
또니 아르게? 아,
붙어있다 안 떨어질 거야?
아, 1, 1.
안 맞았네.
이렇게 해야지.
후. 아, 맞았구나.
후 한 번 더 쏘세요.
후, 후, 후.
아, 안 들어갔나?
아, 아깝다. 이게 안 맞노? 와, 지랄이니. 병신 같은 게임 진짜 씨발 족같네 진짜.
그래서,
침착하세요.
이게 크리가 아니야.
진짜, 진짜.
바로.
살았어요.
아, 바로, 아, 1900 들어가는데.
에드양이 이거 바로, 네.
까비, 까비. 이거 바로 후야, 후?
네.
제도 하니까 좋네. 나 안 노리네.
Nice, nice, nice.
나이스.
개꿀인데, 이거? 나이스!
아니, 안에만 버텨주면 이기는 그런
수리, 수리.
수리, 수리,
수리, 수리, 수리, 수리,
그림이야.
수리, 수리.
수리.
수리, 수리, 제발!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도르시. 도르시다.
나 갈 거야, 나 갈 거야.
같이 제프 쪼면은 뭔가 거북이라서 죽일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네네.
밴도 일로 와서 제프 노려봐.
이게 내가 잘할, 오케이.
쟤 후 잡겠는데?
수리,
그냥 수리 잘하고.
아, 까비.
수리, 수리.
왜 이렇게 약해?
어?
나갔다 올게요, 잠깐.
아, 까비.
나갔다.
밴 나가면 안 돼.
또님, 나갔나?
아, 괜찮아요.
죽었나?
참님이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 오케이.
까비한테는 안 주고
주미 노려, 지금 주미. 주미 지금 잡기 좋아.
음.
오케이, 주미. 주미 샷.
까비. 한
계속 노리세요, 주미.
번 더요. 네, 한 번 더요.
주미 1.4.
예, 주미 계속.
네.
오케이.
주미 계속. 나이스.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오케이.
2대0. 나이스. 2대0.
<laughs> 근데 안에 좀 들어오면은 방금처럼.
걔 족밥이네. 씨발놈들.
<laughs>
<laughs> 일단 보급하고.
또우님 나이스.
보급하고.
밀라노 공사님 별풍선 100개
3대0이면 가는 거야, 집에.
아이고, 밀라노님 별풍선 또 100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밀라노님.
보급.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 보급해. 아이씨. <laughs>
나이스, 나이스.
2대0, 오케이.
또우님이 거북이 팟 하니까 좀 풀리네, 게임이.
아.
걔 놀렸고. 잘했고.
<laughs> 잘했고. 아, 참마씨님 제독 스타일. <laughs> 제독합니까? 좀 더 낫네요.
<laughs>
네.
<laughs>
대항해시대 할 거, 저는 이제 사실 군인 컨텐츠밖에 안 해서 다른 거는 거의 안 했어요.
근데 그래요? 아.
아, 그러니까 뭐 대항해시대 할 거 다 하셨냐고 물어보시길래
아.
그냥 조금씩 해봤어요.
아니, 조금씩 해봤지.
모험은 발견물 몇 개지?
누구나 해봤지, 레벨 5이면.
발견물 455개. 거의 뭐 할 게랑 좀 비슷한데.
쟤네 골이네? 골 아니네? 왜지?
아, 도망쳤어, 도망.
아, 퇴각했어, 퇴각.
아, 태가했구나.
군인 컨텐츠는 일단 다 해봤어요.
그러면 존나,
뭐 환수는 아직 못 깨봤지만.
그럼, 그럼 일단 운용 쓰고 우리가 속도 받으면 속도 받아가지고 쭉 나가가지고 좋은 쪽으로 딱 전투 걸자.
네?
오케이?
아, 네.
그 옛날에 그거 있잖아. 요거 일렬로 돌고 도망가는 거 기억나? 기억나요?
아, 네. 지금 오른쪽으로 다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댓글로 이렇게 도망갔잖아 옛날에. 속도 받아가지고 쭉 나가가지고.
<laughs> 아니, 지금 빨리 나가요, 제발.
<laughs>
제발 나가요!
옛날 기억 살리는 거지.
스캔, 스캔, 스캔.
필요 없어.
빨리 하고 자야 돼.
전투가 재밌죠. 모험이랑 근데 다른 것도 재밌는데 이제 저는 일단 상인 콘텐츠는 별로고 그나마 모험이 재밌을 것 같은데 하면.
오케이, 그럼.
지금 딱 거세요, 지금. 일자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네, 취향 차이죠. 무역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
부관 부르고. 부관.
바로 직진해버리기.
수리, 수리, 수리.
야, 나 죽기 5초 전.
수리.
아니, 아니, 아니.
아이, 주지마. 백병, 백병.
저게 화염이, 슈인데.
중이를
떠올린 나가시다. 조금만 버텨. 호 스킬 빠졌다. 괜히 제가 통솔 해줄게요. 나이스 잡았다.
음.
부관. 내가 통솔 같이 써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이게 안 맞는다고?
와, 이게 안 맞아, 근데?
그게 안 맞으면 어떡해. 이겨야 되는데. 아이콘, 아이콘, 아이콘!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이겼다! 3대0 집에 가는 거야.
오,
족박이게.
뭔 소리야.
오늘 화이팅 넘치시는데?
어, 오늘.
아니, 내가, 다음에 내가 제대로 해야 돼. 아, 씨, 안 되겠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리스본, 태각. 또니, 나이스. 아, 역시.
어, 이게, 이게 지렸네.
어, 귀여워.
끝나고 텐션 너무 오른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아, 고생하셨어요.
아, 즐거웠다.
족밥이래.
<laughs> 어,
드디어 전쟁?
참아가시님 앞으로도 제독해주세요.
야.
차라리 밖에서.
네.
아, 네. 제가 할게. 내가 할게. 뭐.
오늘 연막 드셨나요?
내가 이 나은 것 같아.
밀라노 공사님 별풍선 100개
아유,
존나 웃겨.
감사합니다.
밀라노님 또 100개 선물.
야, 야, 이거
아이고,
아니, 내가 쟤들한테 먼저 죽는 거보다 내가 차라리 제독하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냥.
같이.
정말
야, 이거
솔직히.
감사합니다.
참아가시 드려라.
<laughs>
이거,
아, 참아가시님 덕분에. 아, 밀라노님 정말 감사합니다.
음,
어,
오늘.
어, 지렸다.
사장님 술 드신 거 아니죠?
예?
아, 양주 걸치고 오신 것 같았어요.
아,
아, 원래 근데 좀 자주 술 먹고 오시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아, 술 안 먹었는데, 술을 안 먹고 그냥 콜라 몇 잔이나 먹고 왔네.
아,
콜라요?
아,
예.
콜라 몇 잔 마신 것까지
몰라요?
아니, 오늘 회사 직원끼리 그 국밥 먹자고 해가지고 그냥 사이다하고 콜라 먹고 왔는데, 그 다른 사람들은 소주 먹고.
아,
아,
나는 운전했어.
취하신 것 같다는데?
아, 나는 운전했는데.
너무 재밌었어.
아, 오늘 재밌었어요.
아, 아, 오늘 텐션 너무 높아서 좋았어요.
아, 아, 저는 저는 퇴근하고 그 음료수 먹고 퇴근했어요.
오늘 카브 앞바다에, 오늘 카브 앞바다에 취했네.